울산광역시 울주군 해돋이 명소 간절곶에 놀러 왔습니다. 지금 낮 시간이래 갖고 사람이 없네요. 별로. 블로그에서 본 거랑 사뭇 다르네. 처음 와봤거든요, 제가 이쪽 여기는 울산광역시 울주군 간절곶. 저기 보면 저 간절곶이라고 저 팻말에서 사진도 많이 찍던데 솔직히 별거 없네요. 사진 찍는 데 있고 저 흔하죠, 저기 사진 찍는 건. 날씨가 너무 더워갖고 지금 아, 잠깐만 보고 가야 되겠다. 저기 끝에 울산항이 보이네.